오늘은 국회 충돌 당시 국회 출입문 통제 주체가 누구였는가라는 문제로 이어진 경찰 군국회 사이의 혼선 과정을 차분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사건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국회 출입문을 누가 관리해야 하는가? 그러나 정작 그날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먼저 원칙부터 확인해보겠습니다. 경찰은 국회의 외곽을 담당합니다. 군은 국회의 내부, 즉 마당 안쪽의 질서 유지와 안전관리를 맡습니다. 이 역할은 오래전부터 정해져 왔고 통상 이런 식으로 운영돼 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정작 국회 출입문, 특히 야간에 개방 여부를 결정해야 하는 그 문에 대한 주체가 처음부터 정해져 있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군이 할 것인지, 경찰이 할 것인지, 국회 경비대가 맡을 것인지 명확한 지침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날 그 시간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군 병력은 예정된 시각보다 늦게 도착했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많은 인파가 국회 방향으로 몰려들었고 문은 열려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진입하려 했습니다. 군이 오지 않았습니다. 공백을 메운 건 경찰이었습니다. 시민들이 밀려들자 경찰은 이 상황은 통제해야 한다고 판단하고 국회 문을 일단 닫았습니다. 법적 근거를 따질 상황이 아니었고 어디까지가 자신들의 권한인지도 명확하지 않았지만 현장에서 가장 먼저 움직인 건 군이 아니라 경찰이었습니다. 하지만 곧 다른 문제가 생겼습니다. 문이 닫히자 국회의원들이 항의했습니다. 출입을 막는 건 있을 수 없다. 경찰은 다시 판단에 들어갑니다. 법적으로 출입을 제한할 수 있는지, 포고령 이후 국회의원까지 막는 것이 정당한지. 결국 경찰청장 측도 인정합니다. 군이 도착하지 않은 상황에서 불가피하게 문을 닫았지만 법적으로는 열어줘야 한다. 그리하여 국회는 다시 부분 개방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문을 열고 닫는 결정을 누가 했는지, 그리고 그 지시는 누구에게 전달됐는지가 불명확했습니다. 서울청 상황실에는 서울청장이 있었습니다. 씨씨티비가 전면으로 연결되는 집회 시위 지휘의 핵심 공간이죠. 지시는 여기서 내려갔습니다. 그러나 지시에 대한 책임자가 누구인지 묻자 답변은 모호합니다. 국회 내부는 국회 경비대장, 외곽은 영등포 경찰서장. 그러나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문을 열고 닫은 사람, 즉 결정의 최종 실행자는 특정되지 않았습니다. 무전망을 통해 서울청장의 지시가 전파되고 총경급 이상 지휘관들은 모두 동일한 무전을 수신했습니다. 하지만 누구에게 문을 열어라 또는 닫아라를 정확히 지시했는지는 기록상 명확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결정은 있었지만 책임자는 없었습니다. 이 상황은 그날 국회 혼란의 핵심을 보여줍니다. 군과 경찰 모두 명확한 역할을 부여받지 않은 상태에서 국회의 야간 출입문이라는 중간지대를 놓고 누가 주도해야 하는지 판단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군은 늦게 도착했고 경찰은 일단 행동했지만 정작 그 업무가 자신의 책임이었는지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국회의원까지 출입을 막는 초유의 상황이 빚어졌고 그 이후 열고 닫고를 반복하는 해프닝이 이어진 겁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그날 국회에서 벌어진 혼란은 폭력 사태 이전에 이미 구조적으로 예고된 것이었습니다. 군은 군대로 늦게 도착했고 경찰은 경찰대로 명확한 지침 없이 판단했고 국회는 통제 주체를 누구로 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지시는 무전으로 흘러갔지만 그 지시를 누가 듣고 실제로 움직였는지는 누구도 특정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혼선이 아니라 비상 상황에서의 지휘 체계 부재를 그대로 드러낸 장면입니다. 국회에서 벌어진 폭력적 장면의 이면에는 이러한 시스템의 공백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저 누가 잘못했는가라는 비난을 넘어서 왜 아무도 책임을 맡지 않았는가, 그리고 왜 출입문 하나의 개폐조차 누구의 권한인지 정해져 있지 않았는가, 그 질문을 다시 던져야 할 것입니다.